전기산업기사 실기 단답 2009년 1회 삼상사선시 국내 배선으로 전등, 동력 공용 방식에 의하여 전원을 공급하고자 한다. 이 경우 상별 부하 전류가 평형으로 유지되도록 쉽게 결선하기 위하여 전압측 전선을 상별로 구분할 수 있도록 색별 전선을 사용하거나 색 테이프를 감아 표시하고자 한다. 이때 각상 및 중성선의 색별 표시색을 쓰시오. A상, 흑색, S상, 적색, T상, 청색, N 중성선, 백색 또는 회색. 버스덕트의 종류 5가지를 쓰시오. 1. Feeder busduct. 2. Expansion busduct. 3. Tap butch busduct. 4. Transposition busduct. 5. Plug-in busduct. H종 건식 변압기의 장점을 쓰시오. 1. 소형 경량화할 수 있다. 2. 절연에 대한 신뢰성이 높다. 3. 난연성, 자기소화성으로 화재의 발생이나 연소의 우려가 적으므로 안정성이 높다. 4. 절연유를 사용하지 않으므로 유지보수가 용이하다. H종 절연 건식 변압기를 설치하면 이 변압기는 유입식 변압기에 비하여 충격파 내전압이 작기 때문에 계통의 서지가 발생될 경우를 예상하여 어떤 것을 설치할 필요가 있는가? 서지 흡수기. SC의 우리말 명칭은 전량용 콘덴서. DC의 역할은 콘덴서에 축적된 잔류전하 방전. 주변압기가 3상, 델타, 결선 6.6kV, 계통일 때 지락사고 시 지락보호에 대하여 답하시오. 1. 지락보호에 사용하는 변성기 및 계전기의 명칭을 쓰시오. 1. 변성기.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 GPT, 영상 변류기, GCT. 2. 계전기. 지락방향 계전기. 2. 영상전압을 얻기 위하여 단상 PT 3대를 사용하는 경우 접속 방법을 간단히 설명하시오. 3대의 단상 PT를 사용하여 1차 측을 Y 결선하여 중성점을 직접 접지하고 2차 측은 개방, 델타, 결선한다. 다음 각 방폭 구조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예시, 내압 방폭 구조. 전폐 구조로 용기 내부에서 폭발이 생겨도 용기가 압력에 견디고 외부의 폭발성 가스에 인화될 우려가 없는 구조. 1. 압력 방폭 구조. 용기 내부의 보호가스를 봉입하여 내부 압력을 유지함으로써 폭발성 가스 또는 증기가 용기 내부로 유입되지 않도록 한 구조. 2. 유입 방폭 구조. 전기 불꽃, 아크 또는 고온이 발생하는 부분을 기름 속에 넣고 기름면 위에 존재하는 폭발성 가스 또는 증기에 인화되지 않도록 한 구조.
3. 안전진 방폭 구조. 정상운전 중에 폭발성 가스 또는 증기가 점화원이 돼 전기불꽃, 아크 또는 고온 부분 등의 발생을 방지하기 위하여 기계적, 전기적 구조상 또는 온도 상승에 대해서 특히 안전도를 증가시킨 구조. 4. 본질안전 방폭 구조. 정상시 및 사고시에 발생하는 전기불꽃, 아크 또는 고온에 의하여 폭발성 가스 또는 증기에 점화되지 않는 것이 점화시험 및 기타에 의하여 확인된 구조. 접지공사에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1. 접지극의 지하 매설 깊이는 몇 m 이상이어야 하는가? 0.75m. 2. 전주와 접지극의 이격거리는 몇 m 이상이어야 하는가? 1m. 3. 지표상 접지 몰드의 높이는 몇 m 까지로 하여야 하는가? 2m. 60Hg로 설계된 삼상 유도 전동기를 동일 전압으로 50Hg에 사용할 경우 다음 각 요소는 어떻게 변화하는지 수치를 이용하여 설명하시오. 1. 무부하 전류 6월 5일으로 증가. 2. 온도 상승 6월 5일으로 증가. 3. 속도 5월 6일로 감소. 2회 12일차 측위 CT와 PT를 시설하는 경우의 특고압 수전설비 결선도이다. 다음 1에서 3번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1. 일반적으로 수전설비에서 LA의 공칭방전 전류가 2500A, 이면 정격전압 18 kV가 사용되는데 공칭방전 전류가 5000A, 이면 정격전압 72 kV가 사용된다. 2. LA용 DS는 생략할 수 있으며 22.9 kVY 용의 LA에는 disconnector 또는 isolator 붙임형을 사용하여야 한다. 3. 지중 인입선의 경우 22.9 kVY 계통은 CNCBW 케이블 또는 TR CNCBW 케이블을 사용하여야 한다. 4. 여기에 사용할 수 있는 CB 종류 3가지를 약호와 명칭을 쓰시오. BCB, 진공차단기, OCB, 유입차단기, GCB, 가스차단기, 5. 마프의 역할을 쓰시오. PT와 CT를 한 함내에 설치하고 고전압, 대전류를 저전압, 소전류로 변압, 변류하여 전력량계에 공급한다. 리액터의 설치 목적을 쓰시오. 1. 병렬 리액터, 페란티 현상 방지. 2. 직렬 리액터, 제5고조파 제거. 3. 소호 리액터, 지락전류 제한. 4. 환류 리액터, 단락전류 제한. 전선의 우리말 명칭을 쓰시오. BB 0 6월 1 KB 비닐절연 비닐 sheath 케이블. DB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 CB1 0 6월 1 KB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sheath 케이블. AU 5개용 비닐 절연 전선. NB 비닐 절연 네온 전선.
영가의 효과 두 가지만 쓰시오. 1. 통신선에 대한 유도장애 경감. 2. 소호리액터 접지 시 직렬공진에 의한 이상전압 상승 방지. 차단기 트립회로 전원 방식의 일종으로서 AC 전원을 정류해서 콘덴서에 충전시켜 두었다가 AC 전원 정전 시 차단기의 트립 전원으로 사용하는 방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CTD 방식, 콘덴서 트립 방식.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이나 숫자를 넣으시오. 1. 6600B 전로에 사용하는 다신 케이블은 최대 사용전압의 1.5배의 시험전압을 심선상호 및 심선과 대지 사이에 연속해서 10분 간 가하여 절연 내력을 시험했을 때에 견디어야 한다. 2. 비방향성의 고압 지락 배전장치는 전류에 의하여 동작한다. 따라서 수용가 구내의 선로의 길이가 긴 고압 케이블을 사용하고 대지와의 사이에 정전 용량이 크면 저압측 지락사고에 의해 불필요한 동작을 하는 경우가 있다. 서지 보호장치 SPD의 기능에 따른 분류 세 가지를 쓰시오. 1. 전압 스위치형 SPD. 2. 전압 제한형 SPD. 3. 조합형 SPD. 3회. 풍력발전 시스템의 특징을 네 가지만 쓰시오. 1. 무공해 청정에너지이다. 2. 운전 및 유지비용이 절감된다. 3. 풍력발전소 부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 4. 화석연료를 대신하여 에너지 자원의 고갈에 대비할 수 있다. 페란티 현상이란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 전압보다 높아지는 현상. 페란티 현상의 발생 원인을 쓰시오. 장거리 송전선로에서 무부하시 흐르는 충전전류에 의해 발생. 페란티 현상 발생 억제 대책을 쓰시오. 블로 리액터를 설치한다. S의 명칭은 자동 고장 구분 개폐기. MDW의 명칭은 최대 수요 전력계. 전선 약호 EPA CNCOW의 품명을 쓰시오. 동심중성선 수밀형 저독성 난연 전력 케이블. 22.9kVA 간이 수변전 설비는 수전 용량 몇 kVA 이하에 적용하는가? 1000kVA. 22.9kVA에 사용하는 LA의 공칭방전 전류는 몇 A를 적용하는가? 2500어. PTT는 무엇인가? 전압시험 단자. CTT는 무엇인가? 전류시험 단자. OCR은 주로 어떤 사고가 발생하였을 때 동작하는지 쓰시오. 단락사고.
동전 중에 있는 변류기 2차 측 기기를 교체하고자 할 때 가장 먼저 취하여야 할 조치는 무엇인지 쓰시오. CT 2차 측 단락. 전력 퓨즈의 장단점을 세 가지씩 쓰시오. 장점 1. 고속도 차단이 가능하다. 2. 소형으로 큰 차단 용량을 갖는다. 3. 릴레인 변성기가 필요 없다. 단점 1. 동작 후 재투입이 불가능하다. 2. 차단 전류 동작 시간 특성의 조정이 불가능하다. 3. 비보호 영역이 존재한다. 집합형으로 콘덴서를 설치할 경우와 비교하여 전동기 단자에 개별로 콘덴서를 설치할 경우 예상되는 장단점을 쓰시오. 장점. 전력 손실 경감 효과가 크다. 단점. 설치 및 유지보수 비용이 증가한다. 연축전지와 비교할 때 알칼리 축전지의 장점과 단점 한 가지씩 쓰시오. 장점. 수명이 길다. 연축전지의 3배에서 4배. 단점. 연축전지보다 공칭전압이 낮다. 연축전지와 알칼리 축전지의 공칭전압은 각각 몇 V인지 쓰시오. 연축전지 2.0V셀, 알칼리 축전지 1.2V셀. 축전지의 일상적인 충전 방식 중 부동 충전 방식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축전지의 자기 방전을 보충함과 동시에 상용부하에 대한 전력 공급은 충전기가 부담하도록 하고 충전기가 부담하기 어려운 일시적인 대전류는 축전지가 부담하도록 하는 방식. 공장 조명 설계 시 에너지 절약 대책을 4가지만 쓰시오. 1. 고효율 등기구 채용. 2. 고조도 저위도 반사각 채용. 3. 등기구의 격등 제어 및 적정한 회로 구성. 4. 전반 조명과 국부 조명, 탈조명을 적절히 병용하여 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